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 사주상담가 유정근이라고 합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2024년 이 갑진년 운세에 대해서 각 일간별로 1년 동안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, 제가 말씀을 드리는 내용들이나 이 운세가 100% 맞다고 장담을 할 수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믿지 마시고 그냥 참고만 하시고 조심해야 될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조심을 하시고 무탈하게 이 건강한 한 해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적으로 오늘은 제가 갑목일간하고 이 을목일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순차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2024년 이 갑진년은 푸른 용의 해입니다. 그러니까 이 청룡백호입니다. 갑목은 이 푸른색을 상징하면서 진토는 습토이면서 이 등용을 상징을 하고 곤룡포를 상징하는 용입니다. 그래서 동청룡, 이 서백호라는 말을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. 갑진도 이 청룡이면서 백호살을 깔고 있어가지고 그 기운이 대단히 강하고 이 성정 자체가 강직합니다. 2024년 갑진년은 이 청룡의 해이기 때문에 변화무쌍하고 잘만 하면은 이 승천하는 기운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갑목일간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갑목은 시작하는 기운이고 추진력이고 첫 번째이고 이 창의성을 가지고 있고 개척정신을 가지고 있는 이 갑목일간들은 갑진년이 임인년이라든지 계묘년보다는 좀 활동력이 왕성해지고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데, 갑목일간에게 이 갑목이 들어오니까 협력 관계일 수도 있고 이 경쟁 구도가 형성될 수가 있겠는데, 신강하면은 경쟁 구도로 작용할 확률이 높은 편이고 신약하다면은 이 지원군으로서 활약할 확률이 높은 편입니다. 해서 이 신강 신약 유무가 중요한 것입니다. 일단 이 갑목 자체가 주도적으로 행동으로 옮길 수가 있는 이 자신감과 주체성이 강화된다고 볼 수가 있겠고, 사회적으로도 활동 범위가 넓어지게 되고 금전운에서는 유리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겠지만 이 배분관계에서 좀 양보를 해야 되고 손해를 좀 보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. 그리고 또한 이 목표의식이 없고 생각 자체가 뜬구름 잡듯이 이 표류하던 상념들도 목표의식이 생기게 되고 열심히 일하고자 하는 이 의욕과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는 좀 있겠지만 희망차고 이 밝은 듯한 모습의 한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.
노력한 만큼의 이 결실과 대가는 주어질 수가 있겠지만, 그렇지만 이게 혼자 독식하려고 하다가는 탈이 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 이유는 이 갑진년 자체가 비견이 이 편재를 달고 들어온 것이기 때문에 함께하는 사람들과 뭐 지인이라든지 동료나 형제 친구들하고 이 상생 구도로 가야지 길한 방향으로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. 특히나 이 협업관계나 동업관계라고 한다면은 제 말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. 그런데 좀 이 재탐이 좀 많이 생길 수가 있는데 해서 이 독식을 하다가는 독박을 쓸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지금 좀 제가 양보하고 내가 가져가는 게 적을 수는 있겠지만 미래를 위해서 양보를 하다 보면은 후일에는 그만큼 이익과 이윤이 발생이 되고 이롭게 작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베품과 양보의 미덕을 갖는 게 이 갑진년에는 굉장히 중요한 편입니다. 욕심이 앞서게 되면은 오히려 이 갑진년에 구설에 오르게 되고 불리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러는 때 갑목이 신약한 사주라고 한다면은 비견이 이 돈을 갖고 들어오는 것이니까 굉장히 좋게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선적으로 이 갑자일주부터 보게 되면은 이 자진합의 관계를 이루게 되는데, 이 삼합은 목적성이 있는 합이기도 하고 이 운에서 삼합이 이루어지게 된다면은 일의 변화라든지 확장이라든지 이동수가 생기게 됩니다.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겠는데 동업이나 이 협업도 좋고 특히나 이 학문이라든지 연구계통에 근무하는 사람들한테는 결재권이 생기게 되거나 승진도 좀 할 수가 있겠고, 그런데 이 갑자일주가 좀 물이 많은 사주라고 한다면은 신자합으로 인해 가지고 이 물의 기운이 강해지게 되니까 이 우울증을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갑인일주를 보게 되면은 갑인일주는 간여지동이고 일관성 있게 고집이 있고 약목으로서 뭐 이 구속이라든지 통제받는 것 자체를 근본적으로 싫어하는 사람들입니다. 또 천간으로 투출이 되다 보니까 내 기운이 상당히 강해지게 되고 이러한 기분도 업이 되면서 뭐 추진력이라든지 고집이나 이 주체성과 이 유아 독존식으로 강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좋은 쪽으로 발현이 된다면은 일 자체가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겠지만 내 기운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내 주장만 밀고 나가다가는 이 실수와 실패를 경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데, 내 감정 수위 조절만 잘한다면은 뭐 다른 사람들 말에도 경청을 잘한다면은 금전적인 부분이라든지 일적인 측면에서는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이 갑진일주를 보게 되면은 갑진년이 동착이 되면서 이 보구문이면서 진진자형의 관계입니다. 한마디로 이 수성하는 운입니다. 현상 유지가 좋겠고 공부하고 이 수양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. 나도 청룡백호이고 연운도 청룡백호인데 이럴 때는 들어오는 운이 더 강한 법입니다. 또한 이 백호와 백호의 만남이니까 정신이 사납다는 겁니다. 괜시리 내 주장이라든지 고집이나 이 자존심을 내밀게 되면은 손해가 막중해질 수가 있습니다. 특히나 이 오지랖을 조심하셔야 됩니다. 구설수가 발생이 될 수가 있겠고 이 과유불급의 운이니까 마음만 바쁘게 되고 실수가 잦아질 수가 있습니다. 차분해져야 되고 심사숙고해야 되고 바쁘다고 덜렁대게 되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또한 이 투자라든지 투기는 안 좋은 편입니다. 그리고 이 배우자와의 관계도 별로이니까 뭐 다툼이라든지 싸움이 좀 잦아질 수가 있겠고 내가 양보하는 게 좋습니다. 스트레스를 받고 또한 토충이라서 이 소화기관도 좀 나빠질 수가 있으니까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갑오일주를 보게 되면은 이 갑오는 멋진 일주입니다. 상관을 깔고 있고 이 홍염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성에게 인기는 좋은데 항상 이 이성의 난을 조심하셔야 됩니다. 사람들 자체가 다재다능하고 매력이 있는 사람들이 많은 편입니다. 그런데 항시 이 말과 이 욱하는 성격을 조심해야 됩니다. 천간에 화가 투출이 되어 있다면은 이 갑진년이 금상첨화입니다. 금전운도 좋아지게 되고 뭐 갑진년뿐만 아니라 이 갑오일주들은 평상시에도 이 사람과의 관계에서 구설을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또한 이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힐 수가 있기 때문에 내 패를 너무 드러내지 않는 게 좋습니다. 그러니까 이 금전관계에서는 좀 좋을 수가 있겠는데 대인관계에서는 이 구설이 따를 수가 있으니까 조심을 하시고, 그리고 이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확장을 하지 않는 게 유리한 편입니다. 그리고 지인이라든지 친구나 이 동료 소개로 인해 가지고 남명 같은 경우에는 이 여자를 소개받을 수가 있겠는데 연애 시에 이 진행 과정이 좀 더디게 되고 답답할 수가 있겠고 짜증이 날 수가 있으니까 좀 차분한 마음을 가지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갑신일주가 갑진세운을 보게 되면은 내 뿌리가 들어오는 형상이니까 좋습니다. 이 바위 위에서 근근하게 힘들게 불안하게 지냈었는데 지인이 도와주게 되고 진토에 깊게 뿌리를 내릴 수가 있으니까 심신이 이 안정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취업이라든지 이 승진운도 좋아지게 되고 특히나 이 센 군경검이나 이쪽에 근무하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좋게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쪽에 뭐 취준생이라든지 합격운도 굉장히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갑신일주에게는 대체적으로 길하게 작용을 하니까 뭐 나름 이 갑진년을 기대해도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갑술일주를 보게 되면은 일단 이 진술충의 관계입니다. 이럴 경우에 기본적으로 변동 변화라든지 사고수나 이동수라든지 인간관계에서는 이별 후에 만남이 좀 이루어질 수가 있겠고, 특히나 이 배우자와의 사이가 좋지 않은 관계라고 한다면은 이별할 수도 있습니다. 뭐 꼭이 그렇지 않다고 보면은 본인의 몸이라든지 이 배우자의 건강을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충은 이 건강적인 측면에서는 안 좋게 작용을 합니다. 그러니까 이 갑술일주들은 갑진년이 좀 다사다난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또한 이 일적인 측면에서는 경쟁자가 생길 수가 있겠고, 나름 스트레스를 좀 받을 수가 있겠고, 나보다 센 놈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갑진이 이 백호살이니까, 그리고 이 토충이 일어나는 것이니까 이 소화기관이라든지 위장병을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투자나 투기 쪽에 이 심사숙고해야 되고, 이 쪽박 아니면은 대박이 극명하게 나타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관건은 이 배우자와의 관계입니다. 마찰이라든지 이 다툼을 좀 조심해야 되고, 건강적으로도 좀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. 뭐 공부하기에는 좋은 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을목일간이 갑진년을 맞이했을 경우에는 천간으로는 겁재가 들어오게 되고, 지지로는 이 정재가 관대지에 놓이게 됩니다. 신약사주에게는 너무 좋은 갑진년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을목이 이 갑목을 만나게 되면은 대체적으로 좋은 면이 훨씬 많습니다. 을목에게는 내 의지처가 되어주고 이 갑목을 타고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좋게 작용할 확률이 높은 편입니다. 그러니까 등락계갑을 이룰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렇지만 마찬가지로 이 신강신약의 유무를 봐야 되고, 신약사주에게는 좋게 작용할 확률이 높은 편이지만 신강한 사주라고 한다면은 이 금전관계에서 좀 조심을 해야 되고, 내 고집과 이 자존심이 세지게 되니까 뭐 가정에서라든지 직장에서나 이 사람과의 마찰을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어찌 되었든 간에 이 활동성은 많아지게 되고, 좋든 싫든 겉으로 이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일들이 많아지게 되는데, 경쟁할 일이 있으면은 양보하는 게 좋겠고, 이 상생 구도로 가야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각 일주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적으로 이 을축일주에게는 진토와는 축진파의 관계입니다. 그래서 스트레스가 좀 쌓일 수가 있겠고, 바라는 일들이 이 지체가 생기게 되고 안정감이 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지장간의 기토와 천간의 갑목과는 이 갑기합을 한 관계이다 보니까 남명 같은 경우에는 이별수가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남녀공이 이 금전적인 부분에서도 좀 불리할 수가 있으니까 이 돈도 계획대로 좀 사용을 해야 되고 돈을 빌려주지 마시고 투자는 삼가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또한 남녀공이 이 부친이라든지 여명 같은 경우에는 이 시어머니 건강이 좀 안 좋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신경을 자주 쓰는 게 좋습니다. 이 건강적인 측면이 아니라고 한다면은 이 관계가 좀 나빠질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을묘일주를 보게 되면은 을묘일주는 이 고집이라든지 자존심 자체가 엄청 세고 이 일주만을 놓고 봤을 때는 신강한데 이 신강한 게 또 들어오는 격입니다. 내 고집이라든지 주장이나 이 자존심을 너무 내세우다가는 낭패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목이 투출이 되니까 의욕이 앞서게 되고 그리고 욕심이 많아지게 되는데, 특히나 이 충동적인 구매라든지 이 즉흥적인 성격이나 이러한 결정들은 크게 낭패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심사숙고해야 되고, 이 갑목겁재의 마음은 이 과유불급일 수가 있기 때문에 금이 있어야지 내 마음의 감정 조절을 잘할 수가 있습니다. 섣부르게 결정을 내리고 행동을 하다가는 안 좋은 윤곽이나 이 결말들이 해를 넘기기 이전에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각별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을사일주를 보게 되면은 을사일주는 흉도 많고 길도 많고 해서 이 조심하면서 활동을 한다면은 좋게 작용을 할 수가 있겠고, 그런데 이 을사가 워낙 즉흥적이고 감성적이라 가지고 이러한 부분에서 패착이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잘해야 됩니다. 어찌되었든 간에 이 금전적으로는 좀 유리해질 수가 있겠는데, 그런데 진사지망입니다. 이 진사를 무엇보다 조심해야 됩니다. 흉신 중에서 이 천라지망이 1순위입니다. 이 진사라는 것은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은 과유불급입니다. 모든 일이 지나치기 때문에 이 사건 사고도 발생이 되는 거고, 이 과유불급은 흉의 길로 인도하는 이 안내자 역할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욕심만 좀 내지 않는다면은 금전적으로도 유리하게 되고, 그리고 을사일주는 항상 이 오지랖을 조심하셔야 됩니다. 천간에 화가 있다고 한다면은 금상첨화입니다. 목생화 이 화생토 구도로 흘러갈 수가 있어가지고 좋은 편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을미일주를 보게 되면은 백호와 백호의 만남입니다. 그리고 이 재성이 혼잡이 되면서 이 을미는 역마 자체가 워낙 강한 일주입니다. 그러니까 바삐 다니면서 이 활동을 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이제는 어느 정도 좀 안정감을 느끼고 싶어 합니다. 사업하는 사람들도 이 활동의 영역은 좀 너무 넓어질 수가 있겠지만 무리하게 이 확장을 하는 것은 비추천입니다. 그리고 이 지장간의 기토와 갑목이 이 합의 관계이니까 이 배우자와의 연을 좀 소중히 여기게 됩니다. 잘못하면은 그 연이 끊어질 수도 있습니다. 금전관계는 뭐 어느 정도는 좋아질 수가 있겠지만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이 변동 변화가 많아지게 되고 이 구설수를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좋은 일들도 생기겠지만 급히 먹는 밥이 체할 수가 있기 때문에 차분한 이 언행이 지혜로움으로 나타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을유일주를 보게 되면은 절초봉생지인 이 을유일주들은 일단 일주만 놓고 봤을 때 신약명으로 들어가니까 이 갑진이 반가울 수가 있습니다. 취준생들은 취업을 할 수 있는 운이고 미혼자들에게도 이 반가운 소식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. 대신에 좀 급하면 안 좋습니다. 진유합은 뭐 합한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게 아닙니다. 이 묶이는 현상도 발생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급증을 버려야 됩니다. 천간에 화가 있다면 너무 좋습니다. 을유일주들에게는 대체적으로 이 좋게 작용을 하게 됩니다. 이 갑신일주와 마찬가지로 좋게 작용을 할 수가 있겠고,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을해일주를 보게 되면은 원국의 화기를 봐야 됩니다. 그러면은 수생목 하면서 목생화, 이 화생토로 금상첨화이고 이 점입가경입니다. 협업이라든지 이 동업하는 관계라고 한다면은 겁지한테 많이 양보를 해야 됩니다. 그리고 학생이라고 한다면은 뭐 공부는 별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인성인 해수와 이 진토가 원진 기문에 해당이 되니까, 그리고 이 정재가 들어오는 것이니까 남학생한테는 이 여친이 생기는 꼴입니다. 그리고 여학생들도 이 공부보다는 놀고 이 꾸미는 데 시간을 뺏길 수가 있습니다. 해서 이 을해일주들은 사주 원국에 화가 있으면 참 좋은데 이 갑진년에 이 화가 성패를 좌우할 수가 있습니다. 화가 없다고 한다면은 이 사오미 계절, 그러니까 여름 계절에 일을 추진을 하시고 실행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 원진 기문을 조심하셔야 됩니다. 배우자와 다툼이라든지 마찰이라든지, 그리고 좀 내가 예민해지게 되고 까칠해지게 되고 집착하는 마음이 생기거나 이 착각이라든지 오판이 좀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거듭 이 심사숙고하는 게 좋습니다. 이상으로 오늘은 제가 이 갑목일간하고 을목일간의 각 일주별로 말씀을 드렸는데, 다음 편에는 제가 이 병화하고 이 정화의 각 일주별로 갑진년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경청을 해주셔서 감사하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